안녕하세요, 앵조파입니다. 저희 집 고양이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올해로 십 년차 터줏대감 깨끼 그리고 부모님 귀촌집에 새로 들어온 태어난 지 두 달 된 흰거미 매력인 네로와 무늬가 매력적인 코코 두 고양이가 있습니다. 오늘 깨끼와 코코, 네로가 만남을 가졌는데 하루 내내 깨끼가 어색해서 도망다니다가 이제야 친하게 지내네요. 영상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쇼츠를 주로 하되 우리 고양이 영상도 조금씩 올리려고 합니다. 많은 시청 바래요.
이거, 이거, 이거 봐라, 이거. 어이, 뭐 쓴다, 이거.